안녕하십니까, 깔맞춤 전략입니다. 네, 이번에는 궁궐의 속삭임 게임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네, bluffing 카드 게임이죠. 그래서 여러 명이 플레이할 경우에 좀 상당히 치열하게 어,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어, 가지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 뭐 러브레터의 뭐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뭐 전 러브레터를 해보질 않아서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겠네요. 그런데 해보니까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제 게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게임의 목적은요, 이제 왕의 신임을 얻어서 이제 총애를 받아서 점수를 가장 많이 얻으시는 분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고요. 세 명이 플레이할 때는 육 점, 네 명이 할 때는 오 점, 뭐 그리고 다섯 명이서 할 때는 사 점, 뭐 이런 식으로 어, 가장 많은 점수를 얻으시는, 그 점수를 먼저 얻으시는 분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일단 그 게임 설명을 드리기 전에 뭐 component부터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제 각각의 플레이어들의 색깔이 있는 이제 인물 카드들이 있고요. 이제 잘 서로 색깔을 나눠서 주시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섞으셔야 돼요. 전부 다 섞으신 다음에 이제 덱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왕 카드가 이제 여섯 장이 있거든요. 왕 카드도 이렇게 섞어가지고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플레이어에게 배정된 색깔의 카드 두 장이 있습니다만, 하나는 이제 점수를 표시하는 카드고, 이제 나머지 하나는 이제 여섯 가지 이제 인물에 대한 기능이 나와 있는 이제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셨다가 내가 이제 이번 라운드가 끝나서 이제 일 점을 획득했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거죠. 그 다음 또 일 점을 획득하셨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표시하는 이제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요걸 하나씩님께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카드를 빌렸는데, 영문판이라 가지고 이제 영문이 나와 있는데, 이제 요건 이제 뒤에 한글화가 돼 있죠. 한글화 자료가 있나봐요. 그래서 한글화 자료를 사용하셔 이제 한글화를 하셔도 되고, 게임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가능하시다면 굳이 한글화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카드는 한글화가 진행이 된 이제 그런 궁궐의 속삭임이 되겠다는 걸 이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게임 설명을 해드리죠. 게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라운드, 여러 라운드가 끝났을 때 목적 점수에 가장 빨리 도달한 사람이 이제 이기고요. 카드를 섞으셔가지고 중앙에 두시고 이제 왕 카드도 섞어서 두시고요. 그럼 각 플레이어에게 이제 여섯 장을 사, 오, 육, 여섯 장을 이제 나눠서 이제 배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여섯, 여섯 장을 가지고 이제 게임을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음, 이제 각각의 이제 카드를 쥐고 이제 플레이를 하실 건데 어떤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신, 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이제 여섯 장을 이제 손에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이 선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선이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여기에 있는 카드 중에 한 장을 골라서 자기 이제 앞에 개인 구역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해당하는 인물의 액션을 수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액션은 여기 나와 있는데 이제 그거는 조금 이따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액션 수행을 하시는데 액션 수행을 다 하시고 나서 그 다음 빨간 플레이어의 턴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내려놓는 이제 인물 카드들이 여러 가지 색깔이 섞였죠. 그래서 내려놓을 때 그 다음 빨간 차례가 되고 그 다음 빨간색이 또 이번에는 노란색을 내려놨어요. 노란색을 내려놨으면 그 다음 노란색 플레이어의 차례가 되는 이제 그런 순으로 진행이 되는 이제 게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턴 순서는 바뀌고 자기 자신의 색깔을 내려놓으면 자신이 연속으로 할 수도 있죠. 네. 게임의 목적은 음, 당연히 이제 점수를 얻는 건데 점수를 얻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자기가 서로 다른 종류의 인물 카드를 여섯 장을 내려놓으면 나 혼자 점수를 일 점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근데 그렇게 하기가. 그렇게 해서 나 혼자 일 점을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또 다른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게 같은 종류의 인물을 내려놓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종류의 인물을 내려놨을 경우에 어쩔 수 없이 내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그 플레이어만 패배하고 나머지 모든 사람이 일 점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플레이어만 일 점을 못 받기 때문에 어, 여러 명이 동점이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이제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게임 방식은 간단하죠. 그래서 한 장 내려놓고 한 장 내려놓은 다음에 기능 쓰고 그 다음 내려놓은 색깔에 맞게 다른 사람 차례가 되고 이제 그런 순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이제 이제 이 카드 인물들에 대한 액션에 따라서 전적으로 이제 게임이 바뀐다는 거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색깔 카드를 가지고, 물론 받으면 섞이, 섞여 있으시겠지만 제 색깔 카드를 가지고 이제 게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laughs> 회계사를 설명해 드려볼까요? 자, 제가 제 앞에 이렇게 회계사를 내려놨습니다. 내려놓으면 보시면 알겠지만 즉시 당신의 손에 있는 모든 카드를 다른 플레이어에게 공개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안 좋은 거네요. 그래서 내려놓는 순간 이렇게 다른 플레이어한테 내가 이런 이런 카드가 있습니다 하고 보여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내려놓은 색깔의 플레이어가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드의 개수가 적을 때 내려놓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많이 있을 때 내려놓으시는 게 좋겠죠. 그 회계사는. 왜냐면은 이제 여러 장 있어야 다른 사람이 기억을 못 하니까요. 근데 카드의 개수가 적으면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읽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마법사를 설명해 드리죠. 마법사는 이렇게 생겼네요. 만약에 내가 마법사를 내려놨다. 마법사를 내려놓으면 내가 한 명을 고릅니다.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을 고른 다음에 그 플레이어와 카드를 교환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세 장을 교환하고 싶다. 그러면 세 장을 제가 골라요. 그다음 상대방도 세 장을 고르겠죠? 그래서 그 플레이어와 카드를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이, 이 시타델에 있는 마법사랑 좀 비슷하네요. 시타델의 마법사도 이제 카드를 교환하는데 최소한 한 장 이상, 뭐 최대는 뭐 다섯 장까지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교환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래서 만약 내가 똑같은 인물이 여러 명 나왔다면, 똑같은 인물이라 아니라 다른 인물을 내려놔야 게임에서 이기니까요. 똑같은 인물이 여러 나왔다면 이게 상대방에게 폭탄을 안겨줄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시녀. 시녀의 기능은요, 내려놓으시면요, 자신의 핸드에 있는 것 중에서 한 장을 버리세요. 맨 밑으로 버리시고, 그 다음 새로 한 장을 뽑아오는 이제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시녀는 한 장을 버리고 새로 한 장을 뽑아올 수 있다. 기왕이면 겹치는 거 버리시는 게 좋겠죠. 네. 시녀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 네, 조금 반사광이 좀 비치네요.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인의 기능. 자, 하인의 기능은요, 다른 사람이랑 이 바닥에 내려져 있는 인물 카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꿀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어 제가 하인을 내려놓고 여기 있는 회계사와 아, 여기 있는 마법사와 뭐 여기 있는 광대를 바꾸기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장만 바꾸실 수 있고요. 바꿀 때 이제 유의사항은 뭐냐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앞에 같은 인물이 놓이면 안 됩니다. 그럼 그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패배하기 때문에, 그 라운드에서 패배하기 때문에 같은 인물 카드를 내려놓으시면 안 되는데, 이를테면 이 사람이 회계사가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을 죽이려고 회계사를 이렇게 바꿀 수 없다는 거죠. 이러면 이 사람이 게임에서 지니까. 그런 식으로 바꿀 수는 없고 반드시 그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인물 카드랑 이렇게 바꾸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같은 캐릭터가 놓이지 않도록 카드를 한 장씩 바꾸어 놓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근위병. 근위병은 뭐냐면 근위병을 내려놓으시면 자신이 이미 내려놓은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다시 핸드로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내려져 있는 카드를 핸드로 회수할 수 있다는 거. 왜 핸드로 회수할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단 핸드로 회수하면 일단 이 카드의 기능을 한 번 더 쓸 수 있는 데다가, 그리고 중간에 이제 카드가 바뀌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회수해야만 내가 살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건 게임을 진행해 보시면 알 텐데, 이제 근위병은 어쨌든 내려놓고 한 장을 회수해 올 수 있다. 자, 당연히 근위병을 내려놓고 그, 그 근위병을 도로 회수해 올 수는 없겠죠. 네, 당연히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다음은 사령관. 사령관의 기능은요. 사령관을 내려놓으셨다. 그러면 이 사령관은 여기 있는 가운데 왕 카드가 이제 여섯 장이 있는데요. 왕 카드를 이렇게 한 장을 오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또 사령관을 내려놨다. 그러면 그 다음 장을 엎어서 그전 왕카드를 덮어버리시면 됩니다. 그럼 대체 왕카드는 어디다 쓰는 거냐면, 왕카드는 각각의 직업이 캐릭터가 이게 위에 이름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름으로 나와 있는데, 왕은 이게 왕이 다른 애들을 플레이어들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근위병을 지켜보는 거죠. 이 왕이. 그래서 근위병을 내려놓더라도 근위병의 액션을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려놓을 수는 있어요. 내려놓을 수는 있지만 근위병의 기능, 근위병의 기능이 아까 그 한 장을 다시 핸드로 가지고 오는 거였잖아요. 이제 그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없는 거죠. 누군가가 또 사령관을 내려놔서 왕카드가 새로 뽑혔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지금 턴에는 하인을 내려놓으시면 하인의 기능을 쓰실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누군가가 한 명이 같은 캐릭터를 내서 패배할 때까지, 혹은 누군가가 여섯 명의 서로 다른 캐릭터를 자기 앞에 완전히 내려놓을 때까지 계속 진행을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목적 점수를 달성할 때까지 계속 새로운 라운드를, 여러 라운드를 이제 반복하시게 되는 이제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카드 기능들은 다 설명해 드렸는데, 이런 광대라는 카드가 있어요. 이 광대는 뭐냐면 아무런 기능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려놓으시면 이 여섯 종류를 모으는데, 아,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섯 종류를 모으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이렇게 되면 승리하게 되겠죠. 서로 다른 종류를 모았으니까 여섯 종류를 모으게 되는 이제 그런 데 일조하는 카드죠. 그러니까 액션을 가진 캐릭터는 여섯 개고 광대가 하나 더 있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제 왕이 이제 지켜보면 이제 그 카드의 액션의 기능을 사용하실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광대는 기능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아까 밑에 있었구나. 네. 만약에 광대가 왕이 지켜보고 있어요. 왕이 지켜보고 있다. 그러면은 광대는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아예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다른 카드는 내려놓고 기능을 쓰지 못하지만 이 광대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내려놓을 수밖에 없다면 그 사람은 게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라운드가 계속해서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왕카드가 오픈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라운드가 끝났어요. 누군가 게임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전부 다 회수를 해서 카드를 섞으셔가지고 새로 여섯 장을 나눠주실 거잖아요. 근데 왕카드는 그냥 그대로 둡니다. 그래서 그 다음 라운드에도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이렇게 전부 다 펼쳐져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또 사령관을 썼다. 그러면 이 여섯 장을 또 새로 섞어가지고 새로 오픈을 하시면 되는 이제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어, 해보니까요. 상당히 이제 누군가가 게임에서 패배를 해서 여러 명이 동점을 얻는 상황이 많이 생겨요. 혼자 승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혼자 승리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기울이셔야지만 동점을 얻는 상황이 좀 없어지고요. 만약에 이제 누군가가 전부 다 한꺼번에 여러 명이 목표 점수를 달성해서 공동이 됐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앞에 자신의 인물 카드가 가장 많이 놓여져 있는 사람이 승리하는 이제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 상당히 눈치도 많이 봐야 되고 음, 뭐 bluffing, 그렇죠. Bluffing, set collection과 bluffing이 좀 합쳐져 있는 그런 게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한번 가볍게 즐겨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깔맞춤 전략이었습니다.